안녕하세요. 오늘은 사회과학 조사방법론 1장부터 시작하겠습니다. 과학이란 우리 주변에 있는 여러 현상 중에서 해결 가능한 문제에 대한 체계적으로 설명하는 데 이용되는 이론적 체계를 말합니다. 그 바탕에 깔린 본질은 그러한 현상이 발생하는 이유와 미래에 어떤 현상이 나타날지 예측하는 것입니다. 현상을 파악하고 현상에 대해 설명하는 것이 과학의 본질입니다. 과학의 목적은 관련된 모든 현상을 설명하는 이론을 제시하고 증명하는 것인데, 과학은 이론을 연구 대상으로 하면서 변수 간의 관계를 설명하고 현상을 예측하는 것이 과학의 목적입니다. 하지만 사회과학에서는 사실상 이론이라 불릴 만한 것을 찾아보기 힘들고, 이론이라 불리는 것들도 실은 가설인 경우가 대부분인 것들이 맞죠. 예를 들어 볼까요? 유명한 MBTI 성격 유형에 대한 예가 있는데요. 우리가 MBTI 성격에 대해서 자주 얘기는 하지만 과학적이지 않은 것 같다고들 하잖아요. 그런데 그런 MBTI 성격 유형에 대해서도 이론이 존재하거든요. 논문에 의하면 MBTI 성격 유형은 정이라는 연구자의 심리학적 유형론을 바탕으로 하고 있다고 설명을 하고 있네요. 심지어 1971년 연구를 근거로 하고 있습니다. MBTI 성격 유형이 유행하기 전에는 성격에 대해서 빅5 이론이라고 있었습니다. 올포트라는 연구자가 성격 심리학 연구를 했던 게 그 시초였고요. 성격은 환경에 대한 개인의 고유한 적응을 결정하는 개인의 정신과 신체적인 체계의 역동적인 조직화가 된 것을 의미한다고 얘기를 했었죠. 이렇게 하나의 연구는 다른 학자들 사이에서도 관심을 가지게 되고 또 다른 방식으로 연구를 이어가게 되는 겁니다. 학자들 간의 의견이 달라지기도 하고 비슷하게 연구해서 이론을 뒷받침하게 만들기도 하죠. 이런 연구를 보더라도 다른 연구자의 논문을 읽어보고 관심을 가지게 되면 그런 연구를 다른 방법이나 다른 대상으로 연구해 보는 것도 의미를 가질 수 있게 됩니다. 하지만 연구를 할 때는 조심해야 하는 것들이 있는데요.
다른 사람들의 의견을 종합해서 지식을 형성하는 것들은 문제가 없습니다. 그런데 전통을 그냥 따른다거나 권위를 이용한다거나 직관적인 판단 그런 것들로 지식을 형성하는 것은 매우 과학적이지 않습니다. 특히 연구하면서 관찰을 정확하게 하지 않거나 특정한 일부 사람들만의 의견을 전체 의견인 양 일반화를 하면 안 되겠죠. 자기 자신이 가지고 있는 선입견을 버리지 못하고 자기 중심적인 안목으로 현상을 이해해서도 안 됩니다. 과학적 조사란 관계가 있을 거라고 생각되는 명제들을 체계적이면서도 통계적인 방법으로 탐구하는 활동입니다. 기존 이론에서도 개발될 수도 있고요. 관찰된 변수들 사이의 관계를 경험적으로 검증할 수도 있어요. 이런 방법을 통해서 새로운 이론을 발견하거나 기초 이론이 확인이 되면 이론을 설정한 것이라고 할 수 있죠. 여러 가지 구체적인 사실을 통해서 일반적인 명제를 이끌어낼 수 있는데 이걸 귀납적 추론 방법이라고 하고요. 기존 이론에서부터 여러 전제를 거쳐서 가설을 검증해서 명제를 이끌어내는 것이 연역적 추론 방법입니다. 귀납적 추론 방법을 먼저 설명드리면 우리가 고등학교 때 배웠던 수학적 귀납법이 있었는데 기억이 나실지 모르겠지만 자연수 n에 대한 명제 pn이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성립한다는 것을 보인다는 그것을 귀납법으로 증명할 때 두 가지 설명을 해주면 됩니다. N이 1일 때 P1이 성립한다 라는 것, 그 다음에 n이 k일 때 PK가 성립한다고 가정을 하면 n이 k 플러스 1일 때도 PK 플러스 1이 성립한다 라는 것을 보여주면 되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객관적인 관찰을 반복해서 결론을 도출하고 그 명제를 이끌어내면 귀납적 추론 결과를 얻게 되는 겁니다. 누구누구는 죽었다 라고 했을 때 죽지 않은 사람을 한 번도 발견되지 못했으면 그러므로 모든 인간은 죽는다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백조는 하얗다라고 전제를 하고 관찰을 했는데 A 호수, B 호수, C 호수에 있는 백조도 모두 하얀 것을 발견했는데 어쩌다가 검은 백조 한 마리가 발견되었다고 했을 때 모든 백조는 하얗다고 말할 수 없는 것이죠. 그것이 귀납적 추론 방법입니다.
이번에는 귀납적 추론 방법과 다르게 연역적 방법은 일반적인 것에서 특수한 결론을 도출하는 것인데 검증을 통해서 명제를 이끌어내는 방법이죠. 예를 들어서 선행 연구를 통해서 지식을 얻고 그 지식을 통해서 가설을 만듭니다. 예를 들면 공부 시간이 증가하면 성적이 오를 것이다 라는 가설을 만들면 물론 이렇게 뻔한 것을 가설로 만들진 않겠지만 실제로는 이 가설을 분석하기 위해서 조사를 하죠. 학생들에게 공부 시간과 성적을 조사하고 그 결과를 비교 분석해서 결과를 얻는 것입니다. 이런 방법을 연역적 방법이라고 합니다. 연역적 추론 방법에서 공부 시간이 증가하면 성적이 오를 거라는 가설을 만드는 대신에 성적에 영향을 줄 수 있는 다른 영향 요인을 한번 찾아볼 수도 있죠. 그래서 여러 영향 요인들 중에서 최근 몇 년 동안 심각하게 떠오르는 SNS 노출 정도, 그리고 부모 관여 정도가 성적에 미치는 영향 관계를 연역적 방법론으로 연구해 보는 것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관광 분야를 한번 생각해 볼까요? 가이드의 서비스 퀄리티와 여행지에서의 시설 환경 수준이 여행 상품 만족도에 영향을 미치는지 연구하는 것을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연구는 과거에도 물론 있어 왔지만 65세 이상 되는 노인들, 시니어들을 대상으로 여행 패키지를 만약 연구한다면 또 중요한 관점에서의 연구가 될 수 있겠습니다. 연역적 추론 방법을 사용하는 논문 순서를 한번 보겠습니다. 처음에는 연구를 하는 배경과 연구가 왜 필요한지, 연구를 하는 목적, 그런 것들을 이제 서론 부분에 쓰는 거고요. 그 다음에는 관심 분야에 대한 선행 연구들을 많이 읽어보면서 검토를 해야 됩니다. 선행 연구를 검토하면서 알게 된 지식을 통해서 관련된 개념과 정의를 통해서 변수 그리고 가설을 설정할 수 있는 거죠. 다음으로 연구 모형을 설정해야 되고 조작적 정의를 정의하고 그리고 어떻게 분석할지 서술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나서 실증 분석을 하고요. 영향 관계를 파악하거나 차이가 있는지 분석하거나 그런 여러 가지 분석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런 분석을 통해서 결과를 얻어야 되고요. 마지막으로 결론을 쓰면서 의미 있는 시사점을 발견할 수 있겠습니다. 사회과학에서 이와 같은 방법의 연구들은 아주 많은 편이고 이런 방법을 연역적 추론 방법이라고 합니다.
이 과목에서 사회과학 조사 방법론에서도 주로 이런 연역적 추론 방법을 배우게 될 겁니다. 과학적 조사 방법은 연구자가 관심 있는 실제 현상에 대해서 설명하고 이해가 가능해야 되고 예측할 수 있어야 됩니다. 특히 예측과 관련해서 과거에 있었던 원인으로 작용했던 현상이 현재에도 동일하게 발생한다면 과거와 동일한 결과가 나타날 거라고 예측할 수 있습니다. 과학적 조사 방법은 연역적 방법과 귀납적 방법으로 논리적으로 구분을 할 수 있고요. 모든 현상은 어떤 원인에 의해서 나타나는 결과로 보기 때문에 원인과 결과를 논리적으로 그 인과성을 설명해야 되는데 그 설명은 과학적으로 확률적인 것이 포함되어야 됩니다. 개별 하나하나를 설명하기보다는 여러 현상을 함께 설명할 수 있는 일반적인 원리를 추구하는 방법이고, 현상을 설명할 때는 최소한의 그 설명 변수만 사용해서 설명하는 그런 간결함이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개념은 정확하게 정의되어야 되고, 과학적으로 증명하기 위해서는 개념을 조작화해야 됩니다. 제시하는 이론들은 현실에서 경험적으로 검증 가능한 것들이어야 됩니다. 모든 이론은 새로운 이론으로 대체될 수 있고요. 과학적 이론들이 진리인지 아닌지 따지기보다는 그 이론들이 우리 주변 세상을 이해하는데 얼마나 유용한지 그것을 가지고 평가해야 됩니다. 다시 한번 연역적 방법으로 연구한 예를 들면 공부 시간이 증가할수록 성적이 높아진다 라는 가설을 설정한 후에 학생들을 대상으로 조사를 하고 나면 가설과 관찰 결과를 비교 분석하면서 의미 있는 예측이 가능하다는 것을 보여줄 수 있고 구체적으로 이렇게 그래프로 제시할 수 있습니다. 사회과학에서 주로 사용하는 연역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과학적 조사 그 부분은 여기까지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